3, 2, 1. 안녕하세요, 리뷰머장입니다. 지금 저는 앞으로 있을 라이브 스트리밍의 드랍 테스트를 위해서 미리 사전 답사를 하러 가고 있습니다. 제가 앞서 얘기해 드린 대로 military grade drop test를 통과한 케이스 4개, 그리고 갤럭시 22 생폰, 이렇게 총 5대를 drop하는 테스트를 할 건데요. 일단 정확한 측정과 정확한 테스트를 위해서 사전 답사를 하러 가고 있고요. 어떤 식으로 실험이 진행되는지 이 영상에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럼 끝까지 따라오시죠. 자, 우선 military grade drop test는 총 4가지 환경에서 실험을 해볼 건데요. 첫 번째 공간은 바로 흙바닥입니다. 그리고 다음은 아스팔트이고요. 자, 그 다음에는 보도블록입니다. 마지막으로 나무바닥인데요. 드랍 테스트에 참여하게 된 투명 케이스부터 소개를 해드릴게요. 자, 이렇게 4개의 투명 케이스를 준비를 했고요. 투명 케이스는 각각 military grade drop test를 통과했다는 투명 케이스 회사의 제품입니다. 우선 UAG, 좀 유명한 회사죠. 튼튼하기로 유명한 UAG사의 투명 케이스고요. 그리고 슈피겐의 투명 케이스, 제로스킨 투명 케이스고요. 그리고 불사조 투명 케이스입니다. 자, 이 총 4개의 투명 케이스를 각각 갤럭시 S22 4대에 장착한 후에 military grade drop test를 실행할 건데요. 어떤 식으로 드랍 테스트를 할 건지 지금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122cm 위에서 핸드폰을 떨어뜨릴 거고요. 그리고 떨어뜨리는 장소는 총 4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흙바닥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아스팔트, 세 번째는 보도블럭, 마지막 네 번째는 나무입니다. 이렇게 네 가지 다른 환경에서 떨어뜨릴 건데 하나의 장소마다 총 7번씩 떨어뜨릴 건데요. 처음에 4번을 이렇게 모서리 1번, 2번, 3번, 4번, 그리고 앞면으로 떨어뜨리고요. 뒷면으로도 떨어뜨리고요. 그 다음에 꼭지점 한 군데를 지정해서 총 이렇게 한 장소마다 7번씩 떨어뜨릴 겁니다. 그렇게 되면 흙바닥에서 7번, 아스팔트에서 7번, 보도블록에서 7번, 나무 위에서 7번, 총 28번을 던지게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총 28번 떨어뜨렸는데도 케이스가 멀쩡하다 혹은 핸드폰이 멀쩡하다고 한다면 military grade drop test를 통과했다고 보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실험이 끝나느냐? 아니죠. 제가 미리 말씀드렸다시피 갤럭시 S22 박살내겠다고 말씀드렸죠. 각 케이스마다 이 28번의 테스트를 통과했다면 바로 여기보다 더 높은 곳에서 떨어뜨릴 건데요. 그 장소는 바로 이곳입니다.
이곳에서도 총 5단계의 높이에 따라 핸드폰을 던질 거고요. 제일 높은 곳은 16m 되는 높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제일 높은 곳에서 탱탱볼을 한번 던져보았습니다. 슬로우 모션 함께 보시죠. 이것이 갤럭시 S22의 미래입니다. 지금 여기가 높이가 대략적으로 16m 정도 됩니다. 제일 높은 데가 지금 바로 여긴데요. 일단 단계별로 조금씩 올려서 떨어뜨릴 예정이고, 제일 마지막에는 여기 16m 지점에서 계속 떨어뜨려서 케이스가 파괴될 때까지 떨어뜨릴 거고요. 그래서 이제 몇 번까지 버티는지로 이제 순위를 매길 예정입니다. 과연 어떤 투명 케이스가 끝까지 살아남을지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제가 고소공포증이 좀 있는데 어쨌든 실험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무서워. 자, 그러면 military grade drop test를 어떤 식으로 진행하는지 예를 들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제물은 갤럭시 S21 울트라 모델이고요. 이 모델은 생폰으로 썼고 흠집이나 기스 같은 거 없는 깨끗한 모델입니다. 자, 얘를 먼저 아스팔트에서 먼저 떨어뜨린다고 생각을 하고 이 각 모서리 면으로 우선 4번 떨어뜨려 보겠습니다. 여기가 대략 지금 122cm거든요. 자, 낙하합니다. 3, 2, 1. 자, 지금 벌써 기스가 났네요. 생폰이라서. 자, 이런 식으로 처음에 이쪽 모서리로 떨어뜨린 다음, 그 다음에는 이렇게 모서리로 떨어뜨립니다. 3, 2, 1. 네, 점점 그 상처가 심해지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쪽으로도 떨어뜨리죠. 3, 2, 1. 네, 지금 마음이 많이 아픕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쪽 면으로 떨어뜨려 볼게요. 3, 2, 1. 자, 이렇게 4번을 떨어뜨렸으면 그 다음에는 이렇게 전면으로 떨어뜨립니다. 일단 상태 한번 볼까요? 완전 아작이 났죠. 자, 정면으로 3, 2, 1. 아, 지금 액정이 부셔졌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뒷면으로 떨어뜨립니다. 뒷면으로 3, 2, 1.
자, 지금 뒷면으로 떨어뜨렸고요. 그 다음에는 꼭지점으로 떨어뜨릴 건데요. 이건 이제 총 4개의 방향이 있기 때문에 우선 각 바닥마다 하나씩 떨어뜨릴 겁니다. 얘는 일단 이쪽으로 떨어뜨릴게요. 3, 2, 1. 자, 이렇게 해서 한 장소에서 7번의 드랍 테스트 실험이 끝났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테스트를 할 거예요. 물론 테스트를 할 때는 이제 케이스를 씌워서 테스트를 하겠죠. 이런 식으로 7번씩 4개의 장소에서 떨어뜨릴 겁니다.
자, 본 실험은 다음 주 일요일, 즉 3월 6일 오전 11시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날 라이브 스트리밍을 켜놓을 거니까요. 이걸 잘 확인하려면 구독해 주시고 알림 설정 해주시면 아주 빠르게 알아보실 수 있을 겁니다.